The fifty-fourth Baeksang Arts Award Star Century Popular Votes goes to, congratulations, Bae Suzy, Jung Hae-in.
인기상 수상자는 정해인, 배수지님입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삼 년 연속 백상 엠씨를 맡는 것도 너무 영광스러운데요. 이렇게 기분 좋은 상까지 받게 됐네요. 어, 투표해주신 우리 팬분들, 수일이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얼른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 음, 너무 떨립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매 순간 어, 진심을 다해서 연기할 수 있도록 더욱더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작은 사소한 행복이 주는 행복도 어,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음, 제게 주어진 감사한 길을 묵묵히 차분히 걸어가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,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